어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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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철 음악. 아니. 아, 전철 음악. 이거.
응, 응.
오, 전철이야. 주연이 좋아하는 일로 오세요.
응, 응,
음악 틀고 음악.
응.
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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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음.
응. 예, 예.
주연이 오늘 머리 깎았지?
나.
어이구 어이구.
음.
어, 알았어. 어, 주연아 다시 저쪽 반대로 가볼까? 문도 열려? 삼촌한테 이거 문도 열린다 보여줘. 우와. 왜 또, 왜 또 선로를 이탈했어? <laughs> 은하철도 구구구야? <laughs> 다시 다시 어 다시. 아, 야, 저기서 돌아서 다시 일로 온대. <laughs> 돌아서 왔어 다시. <laughs> 음악 들으면서 와. 야, 시청역입니다. 왜 신기하다. 리얼하다, 야.
아빠.
어.
아빠.
야, 주연이 좋네. 이런 것도 있고. 야. 왔다. 박수. 다 왔다. 또 돌아서 가야 되나?